이번 매물은 전남 해남군 문내면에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앞에 보시는 토지고요. 지목이 전과 답인데 현황은 보시는 대로 전, 그리고 일부 아래쪽은 묵전, 농사짓지 않는 저 아래쪽 보이시죠? 묵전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부는 농막하고 비닐하우스 부지로 이용 중입니다. 전체 토지는 6,331제곱미터로 1,915평, 매매가는 평당 7만원이 되겠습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개발행위는 건폐율 20%로 가능하겠죠. 옆에 보시게 되면 농막 보이시죠? 자, 농막은 매각 대상에서 제외입니다. 여기 현재 임차해서 쓰시는 분이 농막을 지어서 임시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매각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산 아래 위치하고 남향입니다. 그래서 태양광 부지하기 상당히 좋겠죠. 자, 좀 더 안쪽으로 들어와서 본 모습입니다. 마을과는 약 한 50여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광 부지를 하려면 약 한 300평 정도는 분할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동의서 받는, 마을에서 동의서를 받아야겠죠. 동의서 받는 비용이 발생하니까요. 그걸 감안을 해서 매입을 하셔야 되는데 대신에 평당가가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용이 상쇄는 될 듯 합니다. 그 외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시고 싶다 하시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에 오셔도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농사용으로 쓰셔도 좋겠죠. 평당 단가가 뭐 저렴하게 나왔으니까요. 산 밑에 있고, 그래서 농막을 활용한 세컨하우스 부지 뭐 이런 거 좋겠죠. 자, 여기는 아래쪽에서 본 모습입니다. 아까 저 농막 있는 위쪽에서 봤죠. 여기는 묵전 상태입니다. 마을과 적당히 떨어져 있으니까 외지인 정착하기도 상당히 좋을 듯 합니다. 보시는 대로 도로는 폭 약 한 3, 4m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최근에 태양광 부지를 상당히 많이 찾으시는데 부지가 상당히 귀합니다. 대신에 이 찾는 분 수요는 많고 공급이 딸리는 그런 상황이죠. 자, 한 가지 아쉽다면 주변에 분묘가 있으니까요. 분묘 싫어하시는 분은 반드시 현장 답사하시고 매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전남 해남에 있는 산 아래 위치한 그리고 태양광 부지하기 좋은 그런 농지, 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